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장례식장에 가보면 가끔 가다가 싸우는 모습을 봅니다. 형제들이 많이 모이니까 우리는 유교식으로 하겠다. 또 어떤 분들은 아니야, 나는 기독교식으로 하겠다. 그 제사 때문에 싸우는 집 많아요. 뭐 제사를 뭐 드린다 안 드린다. 특별히 설, 추석 형제들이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 드려야 된다. 아니다, 우리는 제사 드려야 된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제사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그 아무 상관없어요. 구원받은 여러분이 가 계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귀신이 올 수가 없어요. 빛이 있으면 어둠은 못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그곳에 있으면 어떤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파송하사 흑암을 무너뜨려요. 그러니 우리는 형식에 얽매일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나는 담배를 못 끊어서 교회를 못 나간다. 아무 상관없어요. 하루에 담배를 3갑, 10갑 피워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담배를 한 가치도 안 피웠어. 예수 안 믿으면 지옥이에요. 그래서 복음 모르는 수녀보다 복음 아는 창녀가 낫다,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영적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속습니다. 영혼 멸절설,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끝인데 뭐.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자살하잖아요. 죽으면 끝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집에 불이 나면 사람이 나오지 않아요. 육신은 매장하면 썩고 화장만 탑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영원한 곳에 가게 돼 있어요. 또 귀신론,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돼서 와서 밥을 먹어. 부모가 귀신 돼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은 이미 가버려요. 부모를 평상시에 따라다니던 귀신이 부모 흉내를 내고 찾아오는 겁니다. 여기 다 지금 속고 있잖아요. 또 윤회사상, 사람이 죽으면 짐승도 되고 사람도 되고. 그래서 살생을 못하죠, 살생. 그 태국 같은 데 가보세요.
소가 지나가면 기다려야 돼. 네. 조상이 죽어서 소가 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절 가보면 그 옆에 강 같은 데 보세요. 막 잉어 가게 막 물반 고기반이야. 못 먹어요. 왜? 조상이 잉어 됐을 수도 있잖아요. 다 속이는 겁니다. 사단이 인간을 속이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인간을 속입니다. 그래서 이 눈에 보이는 것, 세상적인 것, 육신적인 걸 가지고 인간을 자꾸 속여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문제가 이 땅에 오는 것입니다. 또 영적 사실을 모르게 만들어서 자꾸 종교를 만들어요. 종교. 또 운명의 틀에 딱 묶잖아요. 특별히 선거철 되면 무속인들이 완전히 대목입니다. 부적을 팔고 구슬해주고 돈을 벌고 자기 이름을 이제 나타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첫 번째 알을 것은 인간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어요. 시계가 고장나면 어디로 갑니까? 시계 만든 데로 가면 돼요. 공장에. 차가 고장나면 어디로 가죠? 공장으로. 인간의 문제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결자 보내겠다 약속했잖아요. 인간은 안 되기 때문에, 아담 후손은 안 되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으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인간은 안 돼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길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희생제사 드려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은즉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분이 오셔서 양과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단번에 영원히 인생 문제 십자가에서 끝낸 겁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야 돼요. 개를 구원하려면 개 형상으로 오겠죠. 고양이를 구원하려면 고양이 모습으로 오겠는데 인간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인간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그분이 누구지요? 그리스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단의 권세, 죄의 권세, 지옥 권세를 영원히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 그리스도.
저도 처음에 몰랐어요. 예수가 성이고 그리스도가 이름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가 하신 일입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오셔서 사탄의 권세, 죄의 권세, 지옥 권세를 십자가에서 영원히 끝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구원받습니다. 교회 등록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모태 신앙이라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여야 돼요. 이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뭐지요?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시킬 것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올 자가 없느니라. 이때부터 이제 사단의 권세 운명에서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 천주교 신자들 전도해 보면 구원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그래요. 그럼 말을 좀 바꿔보세요. 오늘 밤에 당신이 죽으면 천국 갈 자신 있냐? 달라요. 가봐야 알죠. 구원은 영원히 끝난 겁니다. 구원은 미래가 아닙니다. 지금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은 죽어서 천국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으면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지금 운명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생명이 하늘나라 보좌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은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인간의 문제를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내시고 이 사실을 믿는 자를 하나님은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어요. 여러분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구원받을 때 내 속에 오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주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우리 인생의 주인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도 그리스도입니다. 역사의 주관자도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뭐라고 합니까? 히스토리라고 해요. His, 그분의 이야기야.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난 날 기준으로 해서 AD, BC가 나눠져요. 그 달력은 절의 중들도 그 달력 봐요. 무당도 그 달력 봅니다. 불란서에서 100년 전에 불신자들, 세계 학자들 100명이 모였어요. 앞으로는 전 세계가 통상과 교류가 이루어질 텐데 그 약속 기준이 있어야 될 거예요. 기준. 왜? 나라마다 시간이 다 다르고 달력이 다르니까. 그러면 기준을 뭘 할 것이냐. 근데 놀랍게도 그 불신자들이 인류 역사에 가장 영향을 크게 끼친 사람을 기준으로 하자. 그래서 예수님으로 딱 정해진 거예요. 태어나기 전후가 뭐죠? AD, BC가 나눠졌어요. 역사의 기준, 세계 역사의 흐름의 기준이라 말이죠. 그분의 이야기야, 히스토리, 역사. 그러면 구원받은 자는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단순히 구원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주셨어요. 신분 주셨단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상속받고 누릴 수 있는 신분을 주셨어요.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하겠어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우리의 시민권 하늘에 있다 하겠어요. 신분을 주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자격이. 그리고 세상에서 반드시 승리할 권세를 주셨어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었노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신분을 누리고 기도를 통해서 권세를 누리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배경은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문제 생기면 사람 찾아가지 않아요. 제가 평신도 신앙생활하다가 신학을 졸업하고 목사안수 받고 교회 이제 개척으로 나가면서 내가 섬겼던 모교회 우리 월남 목사님한테 마지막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런데 이분이 기도해 주시면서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이 목사, 앞으로 목회할 때 많은 문제를 당할 것이다. 절대 사람 찾아가지 마라. 나는 그거 몰랐어요. 10년 지나고 알았어. 10년 지나고. 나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나의 후원자가 되시는 재벌분이 한 분 있어요. 재벌. 여자 권사님인데.
그분이 나에게 많은 용기를 줬어요. 이 목사 교회 개척하면 성전도 지어주고 애들 등록금 다 책임지겠다. 상당히 기대를 했죠. 근데 창립 예배를 때 오시지도 않았어요. 한 1년쯤 있다 찾아갔는데 딱 100만 원 주시더라고요. 100만 원. 그걸 가지고 100만 원 보태가지고 악기 신디 사다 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였거늘 와서 기도해야지 교회 문 닫고 가면 되겠냐? 간사도 없는데 누구든지 와서 기도하도록 문 열어놓고 다니는데 도선생이 와서 그 홀랑 들어가 버렸어요. 철저히 사람 의지하지 못하게. 그때도 10년 지나고 나서 그 원로 목사님 하신 말씀이 생각났어요. 절대 사람 찾아가지 마라. 사람 의지하지 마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배경은 하늘 보좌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그리스도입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우리의 교회의 주인이 그리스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 없어요. 우리 산업의 주인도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의 책임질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부의 복의 기준과 우리가 말하는 복의 기준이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뭐가 기준이 복입니까? 건강하고 장수하고 또 재물이 많고 또 명예가 있고 자손이 있고, 그게 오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복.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위로부터 주시는 축복입니다. 영적인 축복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복입니다. 이게 축복이에요, 지금. 그런데 지금 보세요. 그 무속인들이 재앙 구도하고 이걸 해서 지금 재앙 막아주겠다고 나타난 사람들이 바로 무속인들이에요. 점술가들은 뭐죠? 자기가 카운셀러예요. 인생의 길을 자기들이 안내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상은 뭡니까? 복을 주는 것처럼. 지금 우상이 옛날하고 달라서 완전히 전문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대만을 가봤더니 절에 한번 가봤어요. 대만 우리나라하고 틀려서 이 절들이 시내 중심가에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출근하면서 절하고 갔다 오면서 절하고. 보니까 부처가 쭉 있는데 부처 앞에 복전함, 돈 넣는 함이 있어요. 이 부처는 빌면 아들 낳게 해주는 부처. 이 부처는 병 낫게 해주는 부처. 이 부처는 결혼하게 해주는 부처. 이 부처는 사업 잘 되게 해주는 부처. 완전히 전문화되어 있어요.
인간을 사단이 멸망시키는 방법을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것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홍해를 건널 때 애굽의 왕도 장군도 마차도 수장했지만 사단은 죽지 않고 따라와서 가나안 땅까지 또 따라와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받을 때 사단은 죽지 않았습니다. 또 따라와요. 노아 홍수로 세상을 하나님이 쓸어버렸잖아요. 사단은 홍수에 죽지 않아요. 또 인간을 따라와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 물질, 세상 이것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이걸 앞장서는 사람들이 무속, 점술, 우상입니다. 절대로 속이면 안 돼요. 특별히 우리나라 무속인들이 100만 명입니다. 정치인들이 이걸 이용해요. 왜? 표가 되니까. 그래서 무속인들 말에 꼼짝 못합니다. 표가 되니까. 무속인 이 선거치를 이용해서 부적 써주고 구대주고 많은 돈을 벌면서 또 자기들 이름을 또 나타내려고 그래요. 무속인들한테 정치인들이 목이 딱 잡혀있는 겁니다. 왜 무속인이 100만 명인데 그 제자들, 가족들 보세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꼼짝 못하고 목이 지금 잡혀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설 명절을 놔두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가장 효도는 뭡니까? 살아계실 때 모시는 것. 가장 큰 효도는 뭡니까? 그분들을 구원으로 인도해야 돼요. 어떤 분을 말 전을 했는데 이분이 옛날에 교회 다니다가 그만둔 집사예요. 자기 어머니가 절에 다니시는데 어머니 살아계시는 동안은 효도해야 되니까 내가 절에 가고 어머니 돌아가신 다음엔 내가 교회 가겠습니다. 그게 효도입니까? 그 나쁜 놈이야, 너 나쁜 놈. 왜? 지 어머니는 지옥으로 보내고 자기 혼자 지금 구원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효도입니까? 그게 세상 사람들은 복음 모르면 효도를 거꾸로 해요. 살아계실 때는 관심 없다가 돌아가시고 나면 제사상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놓고 아이고 아이고 하는데 그건 효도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지금. 살아계실 때. 어른들 그러잖아요. 살아있을 때 잘해 그러잖아요. 살아계실 때 잘 모시는 건 효도예요. 가장 큰 효도는 구원받게 만들어야 돼요. 구원. 저도 지금 기억합니다. 아버지 84세 돌아가셨는데 많은 핍박을 했어요. 어머니 교회 다닌다고. 그런데 이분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분이 구원받으신 거예요. 마지막 수술 끝나고 정신 돌아오잖아요.
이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지금 좋은 곳을 다녀왔는데 가보니까 미국보다 더 좋더라. 미국 안 가보셨거든. 내가 이걸 몰라서 내 한평생 내 인생 헛살았다. 그러면서 가문 보고만 다 해놓고 가셨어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어머니가 지금 요양원에 계시는데 올해 94세입니다. 아직도 정신이 말짱해요. 어머니, 나는 아직도 어머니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머니 기도 배경으로 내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니라. 제사는 부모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그 이단은 또 그런 이야기예요. 제사를 딱 제사 음식을 차려놓으면 귀신이 와서 싹 먹고 간대. 그러니까 영양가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제사 음식 먹은 사람은 전부 다 삐쩍 말라 죽은데 그게 완전히 귀신에게 속는 겁니다. 귀신이 오는 것이 아니고 부모 흉내를 내고 귀신이 찾아와서 속이는 거예요, 지금. 구원받은 여러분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형제들 해달라고 다 하세요. 여러분이 계시면 귀신이 감히 오지를 못해요. 귀신 부르기 위해서 뭐 향불 켜놓고 목탁도 하고 별짓 다 하잖아요. 못 와요. 빛이 있으면 어둠은 못 들게 돼 있어요. 우리가 복음 24시 누리면 당연히 성공하게 돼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상 24시, 불신앙 24시, 분쟁 24시 하잖아요. 당연히 고난 와요. 우리는 계속 복음 24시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빛 딱 붙들고 계셔요. 영광의 빛, 창조의 빛, 생명빛입니다. 이 빛을 가지고 있을 때 모든 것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봐야 돼. 역사하시. 세상은 다원주의로 갑니다. 다원주의로. 그런데 교회 안도 자유주의로 가요. 다원주의는 뭐죠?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그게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이 사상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왔어요. 자유주의 신학. 이성으로 이해되는 말씀만 믿어요. 이래서 교회에 위기가 버린 겁니다.
불교도 구원이 있고. 그래서 전에 감리교 학장 그 변성남 교수가 그 하다가 쫓겨났잖아요. 저 갈매기에도 구원이 있어. 갈매기에도. 그 말이 무슨 말이냐? 그 갈매기도 하나님의 창조했으니까 거기에도 신성이 있어. 그래서 무너지는 겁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교회 밖에는 다원주의, 모든 종교는 같아. 모든 종교는 구원이 있어. 불교에는 그리스도가 석가 모습으로 오고, 모슬렘에는 마호멧 모습으로 오고, 통일교에는 문선명의 모습으로 오고, 신천지에는 이만희 모습으로 오고, 기독교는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고, 이런 이름 만드는 거예요. 모든 종교는 구원이 있다. 다원주의. 여기에 많은 학자들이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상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왔어요. 자유주의 신학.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는 것만 믿는 거예요. 여자가 어떻게 아이를 낳냐? 어떻게 물 위로 걸어가냐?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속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만 구원할 수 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야만 사단의 권세가 꺾이게 돼 있어요. 과학 중에 과학입니다. 지금 역사시 어떤 시대입니까? 종교 다원주의 시대, 교회가 복음의 유일성을 놓쳐버린 시대예요. 그러면 소명하시 하나님 이 시대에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복음 가진 교회, 복음 가진 중직자, 복음 가진 렘넌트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명의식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오직 그리스도면 돼요. 오직 그리스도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앞에 흑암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 앞에 재앙은 꺾이게 돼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앞에 모든 영적 문제 치유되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 제사 문화가 예배 문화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만 민족 복음화 되는 것입니다. 이 명절 캠프를 통해서 가문 살리는 축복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딱 담대하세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가는 곳에 사단의 세력은 벌벌 떨고 도망가는 것입니다. 재앙은 꺾이게 돼 있어요. 저주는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 축복 가지고 가문 살리는 명절 캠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가지고 부모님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가문 복음화, 민족 복음화하는 축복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설 명절을 놔두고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흩어지고 성도들도 많은 성도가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또 설 명절을 통해서 차례를 지내고 고사를 지내고 제사를 합니다. 제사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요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겠습니다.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겠습니다. 우리나라 제사 문화가 예배 문화로 바뀌게 도와 주시옵소서. 명절 캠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가문의 흑암이 무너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재앙과 저주가 무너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가문 복음화하는 명절 캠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민족이 주께로 나오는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재앙의 세력이 무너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명절 캠프가 되게 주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옆사람 축복합시다. 명절 캠프 됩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